안녕하십니까. 아산시 도시개발국장 노정관입니다. 오늘은 탕정 2지구 도시개발사업 마스터플랜 공모 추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아산 신도시가 1992년 개발촉진지구 지정 고시 이후 10년 동안 사업이 추진이 지연되다가 이명박 정부 시절 토지공사와 주택공사를 통합하면서 LH의 사업 조정에 따라 2011년 만해 면적이 축소 조정되었습니다. 당시 902만 평 사업부지가 266만 평으로 축소되면서 지역 주민들이 많은 경제적 피해가 있었으며 해제된 지역을 중심으로 난개발까지 진행되어 우리시 발전에 지장을 초래하고 인근 도시인 천안과의 도시 경쟁력 확보에 어려움을 초래하여 왔습니다. 이후 사업이 장기간 표류하고 민간에서 부분적인 개발로 우리시의 지속 가능한 성장 잠재력이 큰 지역이 방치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동안 지역 국회의원과 우리 시가 중앙정부에 건의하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 결과로 국토교통부와 LH를 설득 2011년 당시 취소되거나 축소된 지역 중 수도권 이외에 아산시만 유일하게 108만 평급의 신도시를 다시 추진하기로 결정되어 2019년 5월 도시개발구역 지정안이 제출된 후 1년 만에 지구 지정을 조기에 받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사업 시행자의 LH 계획만으로 추진되도록 방치한다면 과거의 실수가 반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탕정 2기 신도시가 우리 시의 시정 목표인 인구 50만의 명품 자족도시로 조성되도록 2019년 9월부터 우리 시 각 시과 17개 팀이 핫플레스 팀을 구성, 시청 관련 부서 모두가 협업을 통해 신도시 계획에 반영해야 할 산동사거리 입체화 등 도로 8개 노선과 대규모 중앙공원 조성, 공원 지하 저류조 등을 활용한 주차장 확보, 보육과 교육특별시를 위한 정책개발, 그리고 지구 외의 관리 방안 등 27건의 아산시 요구사항을 2020년 10월 공문으로 이미 LH에 요구하였고, LH에서도 차별화된 지구 컨셉 및 특화 방안을 수립하기 위하여 UCP 제도는 공간을 설계하는 전문 용역회사와 교수 6명 그리고 시청 담당자들이 7차례의 회의를 통해 아산 탕정 2기 신도시를 다이나믹 융복합 친수도시 탕정으로 정한 바 있습니다.
상업용지 등의 수변 공간을 활용해서 특화된 공간을 조성키로 하였으며 상업지구뿐만 아니라 주거, 업무지구, 창업지원 자족시설 등 각 지구별 특화계획을 수립한 바 있으며 또한 지역 국회의원과 함께 2019년 1월 7일 김현미 국토부 장관의 현장 방문 시 탕정 2지구의 성공적 추진을 적극 지원하겠다는 의지 표명을 하신 바 있습니다. 지금은 국토부 장관이 되신 LH 변창흠 사장이 2019년 12월 11일 현장 방문 시에 업무 협약을 통해 민, 관, 공 협의체를 구성해서 지역 주민들의 민원사항을 해결하고 사업이 효율적인 추진을 하기로 이미 협의하고 있습니다. 현재 탕정 2지구가 개발계획 수립 및 실시 설계를 위한 용역사를 선정하기 위한 공모가 진행돼서 4월이면 용역사가 선정되어 사업이 본궤도에 진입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모 과정에서도 LH만의 계획이 아닌 우리시 요구사항을 공모 지침서에 반영하여 줄 것을 적극 요구하였고 평가 항목에 주변지역 관리 방안, 중심성 확보, 민원 해소 방안, 수변 공간 계획, 대중교통 등 우리시 현안 해소 방안이 배점에 추가되는 등의 성과를 거두기도 하였습니다. 2월 5일 개발계획 공모에 참여한 용역사를 대상으로 그동안 우리가 요구하였던 현안 및 주민 요구사항에 대하여 설명할 예정이며 주변 지역 관리 방안 등 개발계획에 반영하여 줄 것을 강력하게 요구하겠습니다. 아직 개발계획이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단지 지구 경계 및 총 사업 면적을 정하는 지구 지정만 된 상황이므로 구체적인 토지 이용 계획은 아직 확정되지 않은 단계입니다. 개발계획을 수립할 용역사가 선정되면 탕정 2지구가 우리시 동부권의 중심축으로 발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명품 신도시로 조성되도록 노력하겠으며 인근 천안 신도시의 신불당 상권보다 더 활성화되는 탕정지구가 되도록 조성하겠습니다. 단순히 상업기능으로 먹고 즐기기만 하는 도시가 아니고 문화와 복지 그리고 여가가 함께 어울리는 보육특별시라는 목표를 가지고 업무에 최선을 다하겠으며 주민들의 민원을 해소하면서 대토 보상, 대토 리츠 사업들이 탕정 2지구에 도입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 편입 지역 주민들이 도시개발의 혜택을 함께 누리고 신도시 주변 개발이 더불어 추진될 수 있도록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